충북 음성군 금왕읍 대소면 일대 음성기업복합도시 성본산업단지에 1019세대의 대규모 아파트가 건립이 됩니다. 아파트 명칭은 우미건설이 시공하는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청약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약홈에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10월 31일 1순위, 11월 1일 2순위로 진행되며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7일입니다. 정당 계약일은 11월 18일, 20일 2일간 진행이 됩니다. 음성기업 복합도시 비사블럭에 건립이 되는 우미린 풀하우스는 전용 면적 84제곱, 111제곱을 평형대를 공급합니다. 선호도가 좋은 중대형 타입으로 84A 435세대, 84A1 193세대, 84B 247세대, 94A 14세대, 94A1 6세대, 94B 12세대, 101A 52세대, 101A1 52세대, 111A 4가구를 일반 분양하며 계약금은 정액제로 1차 1,000만 원이며 중도금 60%에 대한 이자는 무이자 혜택을 제공합니다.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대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미린 풀하우스가 들어서는 음성기업복합도시는 4,100억 원을 들여 200만 제곱 면적에 조성하는 혁신산업 클러스터 중심축인데요. 풀하우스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학교용지와 상업용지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타 아파트가 속속 입주를 앞둬 5천여 가구의 대규모 주거 지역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수도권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중부고속도로와 평택 제천고속도로를 이용해 수도권 지역으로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충북혁신도시를 잇는 21번 국도로 한 번에 진입을 할 수 있으며 대금로도 접해 있어 인근 산업단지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직주 근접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는 대단지이면서 지상에는 주차 공간이 없는 공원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단지 내 지상에는 다채로운 녹지 공간이 설계되어 쾌적한 단지를 조성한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되며 채광과 맞통풍의 우수한 포베이 구조로 구성됩니다. 일부 세대에는 오픈 발코니 설계 적용으로 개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아파트 단지는 최초 유아풀과 샤워장을 갖춘 실내 수영장과 휘트니스 클럽, 실내 골프 연습장, 독서실, 작은 도서관 등 입주민들의 편의시설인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됩니다. 10월 31일부터 청약 신청이 진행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대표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